안녕하세요. 낚시관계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제 저녁 퇴근하고 이제 수초밭 포인트 공략하기 위해서 조용하게 들어와 봤습니다. 아, 충청도권 일대, 충청도권 서해안 일대에 지금 현재 산란 한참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주 조황이 좋고요. 아, 다만 퐁당퐁당 조황 이루고 있다는 거 참고되셨으면 하고, 조황 편차가 극도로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자리 선택에 굉장히 신중을 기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오늘 라이트닝이 앉은 곳은 이제 충남권 조그만 쪽수로고요. 수심은 지금 얕은 곳 삼십오, 깊은 곳 사십오입니다. 제 찌가 지금 사십사 센티미터 찌인데 찌를 끝까지 내려도 찌가 다 안 들어가는 아주 극도로 낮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 어, 나름 아, 손맛 많이 봤습니다. 다만 밤에는 아, 지금 메기가 벌써 움직이기 시작해 갖고 밤에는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메기만 한 열댓 마리 잡고 아, 저 그냥 쉬었습니다. 예, 지금 낚시 밤에 안 됐고요. 아침 해 뜨고 여섯 시부터 제가 폭발적인 입질을 받아서 어, 마리수 붕어를 잡아냈고요. 아, 지금 잡은 붕어들 제가 한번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미끼는 지금 지렁이, 옥수수 글루텐, 그리고 캔 옥수수 이렇게 골고루 준비했습니다. 아, 봄철 산란기 특급 미끼는 지렁이지만 아, 포인트에 따라 글루텐, 옥수수 다 먹으니까 골고루 준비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 지금 잡은 붕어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름 아침나절 약 한 서너 시간 낚시를 제가 했고요. 어, 쉬지 않고 붕어는 계속 잡아냈습니다. 씨알 상당하고요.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요 정도 잡았습니다. 아, 붕어 씨알, 아, 주종이 이제 아홉 치급 이상 되고요. 어, 허리급도 몇 마리 섞여 있습니다. 야, 보이시죠? 누리끼리한 거. 아, 누리끼리한 허리급 지금 한 삼십사, 오, 삼십사, 오 정도 될 것 같고요. 아, 얘도 허리급 넘겠네요. 얘는 한 삼십, 한 육, 삼십육 이상 될 것 같네요. 삼십 좀 길어서 삼십칠, 삼십육 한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얘는 한 삼십일, 이, 아, 잘하면 삼십삼 정도. 이렇게 셋. 그리고 어, 예, 예, 턱걸이 정도 되겠네요. 예, 턱걸이 정도. 그리고 아, 얘도 턱걸이 길쭉 해갖고 턱걸이 아홉 치, 아홉 치 턱걸이 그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월척급은 한 네, 너댓 마리, 그리고 아, 잔챙이들 몇 마리 여덟 치, 아홉 치급 요렇게 골고루 잡았습니다. 어, 아침나절 굉장히 폭발적인 입질 들어오고 있고요. 어, 지금도 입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 시간만 되고 뭐 넉넉하면은 아마 고기 계속 뽑아내면 하루에 한 삼사십 마리, 그리고 뭐 허리급 이상 한 대여섯 마리 이상 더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아, 고기는 계속 나오고 있지만 제가 이제 경기도 시흥시 아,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이제 매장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낚시하다 보니 이제 해가 떠갖고 아, 굉장히 피곤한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 낚시가는길 매장 오시면 아, 지금 보이시죠? 요렇게 자리 편합니다. 이렇게 편안한 자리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그리고 요 부들 올라오죠? 부들 파랗게 새순이 빼록빼록빼록빼록 올라올 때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산란 직전에 요런 부들밭 포인트, 아, 지금 물색 뿌옇죠? 이런 물색이면 수심 삼십이고 사십이고 겁내지 말고 찍어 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 여기 부들 새순 빼록빼록 올라오는 포인트 여러분들께 조용한 포인트 소개해 드렸고요. 기회 되시면 이렇게 조용한 포인트에서 손맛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